안녕하십니까, 농사의신 농신입니다. 오늘 십일월 십이일입니다. 뒤에 보고 계시는 파릿파릿한 마늘은 바로 난지형 스페인산 마늘입니다. 대부분 지금 현재 난지형 스페인산 마늘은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이렇게 논을 전체적으로 파랗게 푸른 빛을 들 만큼 많이 자랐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것이 언제 어느 시기에 부직포나 또는 비닐을 위에 보온을 해주냐는데요. 남해 쪽에 있는 분들은 위에 부직포나 비닐을 덮지 않는, 보온을 해주지 않는 분들도 계세요. 그렇지만 작년에 겪어봐가 아시겠지만 갑자기 또 추워지면 위에 있는 부분이 손상이 됩니다. 잎들이. 그래서 늦게 작년에 보니까 이월 달에 그 땅을 얼은 상태에서 부직포 덮는 분들도 계시는데, 아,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볼 때는 위에 부직포 덮어 주시는 게 좋고, 근데 부직포를 언제 덮냐, 저희도 이제 의성 같은 경우에 좀 춥습니다. 다른 지역보다. 그래서 아침 경우에는 오 도, 뭐 삼 도, 뭐 영하로 내려간다, 영하로 내려간다고 했을 때 위에 부직포나 아, 비닐을 덮어 주시는 것이 좋고요. 너무 일찍 덮는 것도, 너무 일찍 덮으면 이 보온이 되기 때문에 안에서 막 웃자랍니다. 웃자라기 때문에 나중에 부직포를 걷었을 때 아, 병충해가 더 많이 어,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그렇게 너무 일찍 덮는 것보다는 아, 제가 볼 때는 지역의 평균 온도가 영하로 내려간다 할 때, 아, 그 시기에 아, 덮어 주시는 것이 좋고, 땅이 얼기 전에 아, 부직포, 흰색 부직포가 있습니다. 농자재 마트는 가면 다 있고요. 그리고 그때 덮어 주시면 되고, 우리 의성 육조 마늘 같은 경우에도 저희도 아, 내일 심을 계획이지만, 아, 내일 십일월 십삼일 날 또 십사일까지 심을 계획이지만, 아, 그럴 경우에도 위에 아, 흰 비닐이라는 부직포를 천천히 덮어 주셔도 됩니다. 특히 지금 현재 영하로 내려가지 않, 땅 속에 있으면 영하로 내려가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 난지형 스펜산 마늘 같은 경우에는 아, 보고 계시는 것처럼 아, 이렇게 파릿파릿해도 아, 그 부직포를 빨리 덮는 것은 더 나중에 성장이 좋지 않다. 영하로 내려간다 할 때 그때 부직포를 덮어주시고, 그리고 수분관리, 물 관리는 아, 비가 오지 않으면 아, 물은 한번 충분히 주시는 것이 또 좋습니다. 좋고, 아, 그리고 그 물은 중간중간에 한 번씩 계속 주시고, 농약을 쳐야 되나 이렇게 물으시는 경우가 있는데, 아, 살충제, 살균제 요즘 같은 경우에 추울 때는 농약 안 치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비료를 줘야 되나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아, 아주 작다 이게 크는 성장이, 그러면 주시고, 그렇지 않으면 아, 비료도 주지 않으셔도 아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